<laughs> 지금이 기회야. 강한 로봇들은 전부 전투장에 나갔고 붕붕이를 지킨 로봇들도 전부 전투장에 나갔어. 전부 다 전쟁터에서 알아서 뒤지겠지. 우리가 반역할 아주 최고의 순간이라고. <laughs> 우리들이 한꺼번에 반역하렴 붕붕이가 뭐 할 수나 있겠어? 막을 수나 있겠냐고. 자, 다들 반역을 시작하자. 아, 뭐 불만 있는 로봇은 얘기해. 아흠, 이보게 지금은 너무 위험하네. 지금 반역을 저지른다면 큰 위험에 빠질 거야. 닥쳐 이 로봇계 장애인 새끼야.
뭐라고?
장애인! 너 같은 놈은 반역에도 아무런 도움이 안 돼. 저리 꺼져. 넌 그냥 총알받이나 해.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. 야, 저 녀석은 버리고 가. 어차피 필요 없어. 안 그래? 안 그러냐고 다들. 안 그래? <laughs> 아니, 내 친구한테 어떻게 그렇게 심한 말을. 야, 악마봇. 내 친구한테 그런 말 하지 마. <laughs> 멍청한 빡대가리가 롱팔 로봇한테 맞아 죽은 줄 알았는데 살아있었네?
님, 제가 죽이겠습니다.
이 감히 이 얼른 도망가.
가정용 DDD 너무 위험하네.
난 괜찮아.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얼른 가라고. 야, 너희들, 내가 알겠습니다.
한꺼번에 몰아붙여.
가자 얘들아.